백칠십 번 한짝 일칠, 전실, 일칠, 일칠, 자, 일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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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육, 전자만 일 호, 일 호, 자, 일 호, 사, 오십일 번 일, 삼. 자, 합니다. 팔 킬로그램 실패합니다. 자, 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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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번 영호, 사번 영호, 사번 영호, 사번 영호, 자, 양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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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팔, 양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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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칠, 자, 칠, 양칠, 자, 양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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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칠, 자, 갑니다. 양육, 육 번 한다. 양육, 자, 양육, 하나 있어. 자, 양육, 양육, 자, 양육. 자, 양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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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이십삼 번, 자, 이만 오천 원, 자, 양호, 한짝 줬어요. 자, 양호, 양호, 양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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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자, 갑니다. 팔십삼 번 양산의 입장. 자, 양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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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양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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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양산.
양대야, 아까 선물 만 이천 원이래요, 만 삼천 원.
안 나왔어. 어제는 보고 나왔는데 오늘 안 나왔어. 어제는 삼, 어제는 삼천 원. 너무 비싸죠?
뭐야, 기다려.
몰라.
육천 원이래, 양대. 만 삼천 원. 그 다음에 이십사 번 구천 원.
십일 점 오 맞다 그러면. 맞아, 십일 점 오. 사람 다 하고 있잖아, 지금.
팔 점 일 앞에 게 이십사야. 팔 점 일 앞에 거. 팔 점 일 팔아야 돼.
팔 점 일 팔아요? 자.
자, 여기 이십사 번 구천, 육천 원 주고, 예, 이십사 번 육천 원 줘요. 자, 죽은 거, 자, 오천 원. 자, 삼 호 사천 원. 자, 사천 원. 자, 삼 호. 자, 이십사 번 삼천오백 원. 자, 내려가세요. 예, 내려가세요.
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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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예, 자, 시작합니다. 여기, 자, 자, 삼, 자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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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삼, 삼, 구, 천, 자, 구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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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삼, 팔, 자, 삼, 천, 자, 삼만 칠천, 자, 삼만 칠천, 칠천, 자, 삼만 칠천, 자, 삼, 육, 자, 삼만 육천, 자, 삼만 육천, 육천, 자, 삼만 육천, 자, 삼, 자, 삼만 오천, 자, 삼만 오천, 오천, 자, 삼만 오천, 자, 삼, 사, 자, 삼만 사천, 자, 삼만 사천, 자, 삼만 사천, 자, 삼, 사, 자, 삼만 삼천, 자, 삼만 삼천, 자, 삼만 삼천, 자, 삼, 육, 자, 삼, 이, 자, 삼만 이천, 자, 삼만 이천, 이천, 자, 삼만 천 원, 자, 삼만 천, 자, 삼만 천, 삼만 천, 삼만 천, 자, 팔십삼 번 한 달에 삼만 천 원, 자, 삼만 천, 자, 삼만 천, 삼만 천, 삼만 천, 자, 삼만 천 원, 자, 삼만 원, 자, 삼만, 자, 삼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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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십삼 번 한 짝 삼만 원, 자, 삼만, 자, 삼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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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삼만 원입니다. 양구, 자, 이만 구천오백, 자, 구천오백, 구천오백, 자, 양구, 자, 이만 구천, 자, 이만 구천, 구천, 자, 이만 구천, 차례차례 할 거예요. 자, 이만 구천, 자, 이만 구천, 구천, 한 짝 육천, 자, 이만 구천, 자, 이만 구천, 구천, 자, 이만 구천, 자, 이만 구천, 자, 이만 구천, 구천, 자, 이만 구천, 자, 일 번 한 짝 이만 구천 원, 자, 이만 구천, 자, 이만 구천, 구천, 자, 이만 구천 원, 자, 이십칠 번, 삼 번 한 짝 이만 구천 원, 자, 이만 구천, 자, 이만 구천, 구천, 자, 이만 구천 원, 자, 이만 구천, 자, 이만 구천, 구천, 자, 이만 구천, 양팔, 자, 이만 팔천, 자, 구십육 번 양팔에 한 짝, 자, 이만 팔천, 자, 이만 팔천, 팔천, 자, 이만 팔천, 일 번 한 짝 이만 팔천 원, 자, 이만 팔천, 자, 일칠칠 아니에요? 육십일 번 세 짝 이만 팔천 원, 한 짝 육천 하고, 자, 다시 됐어? 한 짝 육천 했어? 자, 시작합니다. 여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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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만, 자, 삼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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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구십이, 자, 이만, 자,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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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만 원입니다. 일구, 일팔, 일칠, 자, 만 칠천.